자, 그러면
그래서 묻고 왜 갔는지 물을, 물을 수 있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물으세요. 그래서 확인해서 가지고 오라고 하세요. 안 그러면 전부 다 내란에 수괴하고 같이 동조자로 가니까 물어갖고 가지고 오세요.
자, 선관위가 저렇게 억울해하고 열받고 분노하고 그 이유도 모르겠고 궁금하다 하니 바로 옆에 기관장이 있잖아요. 국방부 차관. 그 선관위 왜 갔어요?
왜 갔어요?
국방부가 뭐 가라고 지시를 하거나 그런 걸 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거기 예.
그렇긴 하지만 파악한 게 있을 거 아닙니까? 중앙선관위의 계엄군이 왜 갔습니까?
지 그때 당시 이후에 그 실제로 그걸 지시하고 했던 사람들을 제가 소집하거나 모을, 모으질 않았습니다. 그럴 시간적 여유도 없었고 직무배제되고 다 지금 수사기관에 들어가서 수사를 받고 있는 인원이기 때문에 제가 지휘관계 속에서 와서 해봐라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것을 확인할 수 있는 여건이 되지 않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알겠습니다. 선관위 사무총장님, 소관기관인 국방부 장관 직무대행도 모르겠답니다, 지금.
네.
그러니까 수사를 통해서 알아야 된다 이런 취지죠, 국방부 차관은.
예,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저도 질의하겠습니다. 조지호 청장, 본인 생각에 이 세상에서 제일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예.
소중한 것이?
갑자기 물어보셔서.
조지호 청장의 생명 아니에요? 제일 소중한 것이?
예.
누구한테 폭행 당해본 적 있습니까? 없습니까?
어릴 때는 좀 있는 것 같습니다.
폭행 당해본 적 없죠?
어릴 때는 좀 있는, 있는 것 같습니다.
많이 맞았습니까?
뭐 많이 맞지는 않았지만 맞은 적은 있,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맞을 때 기분이 좋아요? 나빠요? 아파요?
당연히 뭐, 예.
그렇죠. 자, 무고한 시민, 국민들이 불법적인 폭행을 당하고 있어요. 경찰이 가서 더 때려야 돼요? 말려야 돼요?
경찰은 당연히 말리, 말려야 되죠.
말려야 되죠?
예.
이번에 말렸습니까?
저희들 뭐 여러 가지
말렸어요? 안 말렸어요?
제, 저희들은 사실 그런 그 우발 사태를 대비하기 위한 그 병력 배치라는 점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청장 잘 들으세요. 경찰의 흑역사 수없이 많지만 삼 일오 부정선거로 최인규 내무부 장관이 교수형에 처해졌습니다. 탁친이 억하고 죽었다. 박종철 고문치사 사건을 일으킨 것도 경찰입니다. 이번 십이 삼 비상계엄에 주동자는 아닐지라도 부역한 것이 경찰이에요. 국가의 세금으로 운영되는 군의 특수부대가 총 들고 암살, 납치 하는 특수부대들이 중무장을 하고 야투경을 쓰고 국회에 들어와서 국회의원을 잡아가고 구금하고 체포하려고 그랬어요. 그럼 경찰이 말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거기에 같이 동조를 합니까?
국방부도 마찬가지예요. 오일육 군사 쿠데타, 십이 십이 군사 쿠데타, 오일팔 광주 학살, 이거 국군에서 저지른 거죠?
예.
그 오명을 또다시 연장하고 있어요. 십이, 십이 삼 비상계엄, 친위 쿠데타, 이거요. 국민한테 총뿌리 대고 총 쏘려고 그랬습니까? 차관,
예.
군대는, 군인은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해야 되죠.
그렇습니다.
근데 그 무고한 시민들에게 총을 겨누려고 국회로 쳐들어왔습니까?
예, 잘못됐습니다.
대오각성하고 반성하려면 그 후라도 똑바로 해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예.
똑바로 하는 일이 무엇인지 말씀해 보세요.
예, 뭐 국민을 바라보고 저희들이 본연의 역할을 다시 한번 상기해서 거기에 맞고 일어난 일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진상이 파악될 수 있도록 관련된 뭐 수사나 이런 것들을 지원하는 것입니다.
아직도 핵심을 못 찌르는데 똑바로 해야 되는 첫 번째 일은 내란 수괴 범 겸 국군 통수권자 윤석열의 국군 통수권을 회수하고 체포 구속하고 감옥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더 이상 총기 난사의 위험을 없애고 국가를 상대로 국민을 볼모로 불장난하는 것을 원천적으로 막는 거예요. 그게 국방부가 지은 죄를 씻는 첫 번째 일이라는 점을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셨어요? 왜 답변 못해요?
예, 뭐 위원장님 말씀하신 하는데 그런 것들을 뭐 국방부가 조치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기 때문에 예, 지금 충분히 협조 잘 하고 하겠습니다.
협조를 하세요. 그러니까 협조를.
예.
에휴.